일단 변호사님 뭐 제가 메일로도 드렸지만은 그러니까 정말 그냥 객관적인 입장에서 좀 봐주세요.
네. 아니 뭐 <laughs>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예.
저는 별로 <clears throat> 이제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좀 제 나름은 좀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사건이 많은 변호사라서 굳이 뭐 <laughs> 예.
아, 좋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진희 씨,
예.
진희 씨가 있구나. 봅시다. 계약서 가지고 좀 이야기해 보죠.
예.
여기 안산에 있는 이제 아파트를 2억 4천만 원에 계약하셨고 계약금 2,400만 원 지급하셨고
네. 예. 네.
계약 날짜는 지금 올 1월이네요.
예.
우리는 이제 매수인이고 매수자분이 지금 형이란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원래는 참고로 처음에는 그 여기 내역에 드렸지만은 안재호라는 사람이 계약을 했다가 나중에 이름이 바꾼 거고요.
예. 예. 안재호가 누구예요?
그 저 그냥 아는 형이에요. 아는 형인데 원래는 그분이 좀 이제 부동산 제가 조금 관심 있고 하는데 무주택이어서 좀 투자해라 해서 했다가 나중에 상황이 좀 이래저래 해서 바꾼 거예요.
예, 예.
계약서를.
예, 그건 뭐 상관없을 것 같고.
예,
근데 지금 뭐 전체적인 스토리는 하여튼 값이 좀 오르니까 매도자가 마음 바꿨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매도자가 지금 1,000만 원 보낸 게 내용이 있더라고요.
예.
언제 보냈어요, 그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계약을 하고 나서 계약 당일날 2,400 보내고 그 다음날 그 부동산에서
네. 그럼 계약 당일날이라 하면 1월 25일 날.
25일 날 하고서 그 다음 그 계약 당일날 부동산에서 전화가 와서 혹시 모르니까 내일 1,000만 원 중도금 명쪽으로 보내라라고 해서 저희가 그래서 그 다음날 중도금을 1,000만 원 보냈어요.
아, 네. 아니 뭐 일단은 그게 중도금인지 아닌지는 그거는 뭐 법률적인 부분은 떠나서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1월 그럼 1월 25일 날 계약금 2,400, 그다음에 그 다음 날 26일 날 1,000만 원.
2,400. 예, 예, 네, 네.
아, 그걸 보냈다는 거죠. 그거 1,000만 원은 아마 뭐 계약을 좀 공고히 하기 위해서 뭐 그런 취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뭐 계약 그 중개인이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뭐 예,
그러니까 어쨌든, 예. 그럼 그 주인이 뭐 값이 올라서 뭐 계약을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는 그 뒤에 난 거예요.
예, 그렇게 한 거는 그 이후에 혹시 그 제가 일자별로 그 내역서 예, 예, 아, 네, 예,
아니, 큰 의미가 없어서 그래요. 그게. 예. 그럼 뭐 계약 해약이라고 소위 하잖아요.
예.
두 배, 계약금 두 배 물어주고 뭐 끝내는 거. 그게 안 되는 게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게 왜 지금 뭐 변호사들마다 말이 다르고 그렇게 논란이 될 수가 있나요?
제가 일자별 진행 내역 그거 보셨나요, 혹시?
말씀해 보세요, 한번.
예, 거기에 보면은,
예. 음,
일단은 큰 거는 며칠 있다가 그쪽에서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음, 음,
그래서, 자기네는 이거 1,000만 원 받은 게 계약서 상에도 없는 거고 해서 불편해서 돌려주고 싶다 연락이 와서 저는 이거 혹시라도 뭐 계약을 취소하려고 하는 건가라고 해서 부동산에 물어봐도 취소하면은 이거는 어쩔 수 없다 라는 얘기를 하고 제가 이제 그런 법률적인 걸 잘 몰랐으니까 그래서 취소하면 어쩌지라고 해서 그냥 물어봤어요, 전화해서 매도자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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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뭐 혹시 이거 취소하려고 하시는 거냐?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돌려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예. 아, 돈 입금이요?
아,
아, 돈은 들어왔죠, 일단은. 그쪽에서 1,000만 원이 다시 들어왔죠.
아, 아, 그걸 받아버렸구나, 또.
예, 근데 제가 계좌번호를 이제 그 통하고 나서 줬는데 찾아보니까 이거는 내가 돌려보낼 돈이 아닌 거예요.
어, 어,
그래서 그 문자를 보냈죠.
어, 어,
보내지 마시라. 그러니까 그 매도자 측에서는 오늘 시간이 늦었으니까 내일 보내겠다.
아,
오케이 했는데 알아보니까 이거는 내가 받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보내지 마시라.
어. 그런데 이제 계좌번호 알려준 상태니까 그 계좌번호로 돌아왔단 말이죠.
예, 그쪽에서 다음날 예,
아, 그래요. 그러면은 뭐, 상관없네. 예. 그러면 상대방이 해약하기는 좀 힘들어요.
예. 아, 힘들어요, 생각보다.
그런 상태라면. 예. 예.
그런가요?
분명해요, 그냥.
소송으로 <laughs> 밀고 가도 되는 겁니까, 변호사님?
소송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어, 그래요.
승산은 높아요. 예.
근데 이게, 물론 이거는 저희 입장이고, 제가 부동산 통해서 그냥 아니면 내용증명을 통해서 보니까 저희가 다음날 1,000만 원을 보내버렸잖아요.
네. 음, 음,
보냈는데, 저희는 부동산 통해서 보냈는데, 보내면서 거의 동시에 보내자마자 부동산에서 연락 와서 어저께 말한 그 1,000만 원 그냥 그 저쪽에서 보내지 말란다 라고 해서 저희 이미 보냈는데요 라고 하니까 그냥 알겠다고 그냥 끝났거든요.
음, 음, 음.
그러고 나서 아무 얘기 없었는데 며칠 있다가 이제 저한테 전화가 온 거죠. 1,000만 원 돌려주고 싶다.
아니, 하여튼, 간에 그게 이제, 저, 그, 소위 말하면 그 용어를 쓰자 그러면 이행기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네,
이행기보다도 빨리 지급된 돈.
네.
이행기라고 하면 지금
잔금일자, 그죠?
그렇습니다. 예, 계약에서 정한 거는 잔금을 3월 30일 날 2억 1,600만 원.
예, 예, 예,
요거를 이제 주는 게 이제 이행기가 되는데 그 이행기보다도 잔금 일부를 먼저 줬잖아요.
네, 네,
그것도 이행의 착수에 해당된다.
네, 네, 예,
그렇게 해당하거든요. 근데 다만 유일한 예외가 저쪽에서 야, 두 배 물어줄 테니까 끝낼게, 끝내자.
예, 예,
이런 이야기가 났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네, 네,
근데 제 상식으로는 계약을 하고 그 다음날 돈을 보낸 게 지금 팩트인데 그 계약하면서 바로 그 계약 2배 물어줄 테니까 끝내자는 말이 나왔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죠?
예, 예,
그렇다 그러면은 뭐 그 이행에 착수한 셈이죠, 뭐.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아까 그거는 분명해 보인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근데 다만 이제 그 돈을 돌려받은 부분이 제가 이야기를 더 들어보고 아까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뭐 돈 뭐 보내지 마라라고 이야기까지 했는데 돈 보내버렸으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행에 착수하는 걸로 보는 데서는 무리가 없겠다.
예, 예, 예. 음, 그러면 중간에 제가 계약서 명의 받고 그런 것도 전혀 상관없어요, 그러면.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건 합의해서 바꿨잖아요.
예, 그쪽에서도 와서 도장 찍어줬고,
그럴 거예요. 언제 바꿨는데, 그건?
그게 제가 그 일자별 진행 내역이라고 보내드린 파일이 있는데 거기 나오긴 했는데요. 어,
1월 25일 이후에요.
이름 바꾼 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게 원래는 저 날짜는 처음 계약서하고 한 날짜인데 며칠 있다가 그거 명의만 바꾸면서 이름만 바꾸고 날짜나 뭐 같은 거 아무것도 안 바꾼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네.
네,
그러면 1월 25일 날 원래는 다른 사람 이름으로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우진원 씨가 등장 쓴 것은 언젠데 실제로?
네네, 예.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그 파일 한번 좀 봐주시겠어요? 이게 그 거기 일자별 진행 상황이라고 일자별 진행 상황이라고 사건별 시간별 진행 내역.
요거
예. 거기 좀 내려보시면은
1월 30일이네.
예, 맞습니다.
아, 1월 30일 날 그랬네, 그죠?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복귀를 해보자 그러면은 1월 25일 날 계약 체결하고 1월 26일 날 1,000만 원 넣고, 그 다음 또 뭐 이래저래 뭐 사유로 해서 돈 돌려받고 한 게 이거네, 그죠?
네, 예, 네. 돈 돌려받은 거는 2월 1일이죠.
언제예요?
2월 1일 날 연락이 와서 돈이 온 거는 2월 2일이고요.
아, 그건 2월 1일이다. <laughs> 아, 그러니까 1월 30일은 이미 이제 매수자 변경시키고 나서 이렇게 됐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상관없어요. 네. 그렇게 판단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예,
예. 만약에 뭐, 보통 이런 전형적인 소송은 이제 처분금지가처분 해놓고 이전등기 소송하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잖아요.
네, 네, 네.
해보세요, 한번.
음,
해보시고, 그게 뭐, 저는 별로 이렇게 어차피 팩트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누가 하나 별로 차이가 없는 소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이게 물건이 안산 물건이고 소유자는 어디 사람이에요?
네. 종로구요.
아, 종로 사람이에요?
네.
아, 그래요.
중앙지법으로,
그렇죠. 그렇죠. 관할이 이제 두 개인데, 뭐 안산이면 나는 안산 변호사 선임 하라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더니, 뭐 종로면은 제가 할 수도 있고요.
예, 네, 예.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다시 말하면 이게 뭐 그냥 비유하자 그러면 그 병으로 치면 중병은 아니에요.
예,
좋은 병원 갈 필요 없단 말이죠, 그냥.
예,
예. 진단만 잘 받아서 아, 별거 아니니까 그냥 근처에서 약 먹으면 나아요 라고 하는 정도의 진단이 중요한 사건이거든요.
네네. 약 처먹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길 수 있는 사건이에요.
어,
그러니까 안산에서 그냥 안산 변호사님에서 하든지
무리하지 않고도 이길 수 있다고 보시는, 예.
큰, 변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매수자 측은 <coughs> 얘기하는 게 내용 증명을 보니까 이제 처음에 그 1,000만 원 들어온 거 있잖아요.
네.
1,000만 원 들어온 거 저도 이제 저의 그냥 팩트를 가지고 추측을 하는 건데 아마 부동산에서 그냥 통상적으로 1,000만 원 미리 줘서 그 전세납자 이사 비용이든지 이거 주는 걸로 하니까 그래서 그냥 보낸 거다 이렇게 그럼 상관없어요, 그건.
어쨌든 간에요. 그게 어쨌든 간에 뭐 세입자 내보내기 위해서 받았든 아니면 다른 명목으로 받았든 간에 매매 대금의 일부로서 받은 건 분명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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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매수자한테 돈이 갔다는 거는 용도가 뭔가를 떠나서 매매 잔금의 일부라는 건 분명하지 않습니까?
예. 네. 음, 그렇죠.
그렇지.
예.
그러니까 뭐 별로 의문이 없다는 거지.
음, 누가 보든지.
뭐든지 간에.
근데 이제 와, 예.
근데 이제 논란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은 돌려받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근데 돌려받은 부분도 아까 경위를 좀 들어보니까 저쪽에서 일방적으로 보냈네, 그죠?
네.
보내지 마라 그랬는데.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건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다고 보시는 거고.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다른 변호사분들은 그거를 얘기하면 참 애매하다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아, 저는 보시니까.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경험이 없어서. 예. 자주 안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음,
예, 저는 이런 문제를 자주, 자주 다루거든요.
아, 네네. 그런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변호사님 이게 저희가 소송을 가려면 3월 30일이 장관일자잖아요.
네.
그때까지 저희가 원래는 이거를 형에 바로 들어갈 계획이 아니었고 지금 전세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세를 그냥 한번 돌리고 시간 맞춰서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소송이니까 전세를 못 놓잖아요.
음. 네.
그럼 잔금을 저희가 다 치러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거에 뭐 일부만 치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 당연히 안 되죠, 뭐.
네.
그게 뭐 계약서에 그런 내용 없죠, 특별히.
네, 뭐 전세 관련된 내용은 없어요.
네, 없어요. 그럼 돈 다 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잔금만 저희가 치르면은 뭐 큰 무리는 없다.
아니, 근데 이제 매도인이 안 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공탁 걸어야겠죠.
아니, 그게 아니라 매도인이 안 받으면 소송을 해서 받아야 되는데 소송을 해서 받을 때 공탁을 할 필요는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공탁을 한다는 것은 지금 이제 그런 실수들을 많이 해요.
네,
초보 변호사들이.
네,
<clears throat> 공탁을 한다는 것은 이전 등기 받기 전에 내가 먼저 돈을 넣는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네,
어쨌든 내 손을 떠난다는 거잖아요, 돈이. 그러면 내가 불리하잖아요.
네,
원래는 법률적으로 동시행이라고 그래서 돈하고 이전 등기를 맞바꾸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공탁을 먼저 해버리고 <clears throat> 재판에가 이전 등기를 구하면 재판은 한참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네.
그러면 이 돈 부담을 어떻게 마련해요?
아, 그래, 저도 그게 좀 약간 부담이어서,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어, 예, 예,
안 하고 공탁을 하지 말고 동시행으로 구하는 소송을 하셔야 돼요. 무슨 뜻인가니, 피고는 원고에게 얼마 얼마를 받음과 동시에 이전 등기하라 이렇게.
네, 예. 어,
예.
선생님, 제가 메모 좀 하면서 좀 드릴게요.
아니, 그냥 녹음해서 드릴게 내가. 예, 예. 녹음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다 드릴 테니까요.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금 부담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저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저 작업 말하는 것 때문에 머리가 <laughs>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이게 별거 아닌 소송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걸 경험이 부족한
네.
변호사들은 실수를 좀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무조건 잔금 안 치르면 이거는 우리가 불리해진다라고 하니까,
만약에 이제 이런 거죠. 상대방도 <clears throat> 야, 이전 등기 해줄 테니까 빨리 돈 가져와.
네, 네,
이렇게 하면 돈을 가져와야 돼요.
아, 네, 그렇죠.
그지? 예. 그러니까 동시행이니까요.
예,
근데 재판 내내 이제 나는 이전 등기할 의무가 없어.
예, 예,
계약 깨졌어. 이렇게 하는 사람이면은 그런 상황이 생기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심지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전략적으로 만약에 제가 매도인 변호사다.
네, 네, 예,
매도인 쪽에. 근데 내가 태도를 돌변해가지고 그동안 안 주겠다라고 버티다가 태도를 딱 돌변해서 자, 그러면 줄게.
예,
며칠 만에 돈 가져와.
아, 예, 아, 그러니까 그거는 잔금일자 이후의 상황을 말씀하시는 거죠.
라고 할 때 돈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냐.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돈을 준비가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느닷없이 돌변할 수도 있어요.
아,
그게. 그러니까 돈을 조금 준비해 둘 수 있는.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등기 넘겨준다 그럴 때 한 일주일 안에 또는 2주일 안에 돈을 이렇게 준비해 둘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주는 건 필요하죠.
네, 네, 아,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해서 계약이 깨지는 경우도 저는 봤거든요.
아, 네.
이게 되게 전략이에요, 그런 게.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잔금일자까지 저희가 잔금 다 해서 그쪽에다 주거나 공탁할 필요도 없고, 그렇죠?
네. 네.
이거는 아까 말씀하신 뭐 동시이행 소송으로 예, 그렇게 진행을 하면은 문제 없이 진행할 수 있고, 대신에 잔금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1, 2주 안에 마련할 수 있을 정도로 예, 준비를 해달라.
네. 예, 예. 예, 예. 예. 조금 준비해두는. 예, 예, 예. 물론 이제 그렇게 되면 뭐 금융기관 같은 거 좀 알아봐 두고, 보통은 뭐 대출 같은 거 저쪽에서 등기 가져온다 그러면 그 금융회사 같은 데 붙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대출 어레인지를 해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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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상태를 만들어두면 되는 거죠.
어, 근데 이게 원래는 저희가 이제 그 강세를 놓으려고 했었잖아요, 처음부터. 근데 그런 상황은 고려는 안 해줘요, 나중에.
안 되죠.
그런 건 안 해주고.
예, 예, 예. 합의가 없지 않습니까?
그, 계약과 상관없으니까.
예, 예.
그럼 큰 염려 안 해도 그러면은
네네. 물론 뭐 세입자가 이제 그렇게 양해를 해주면 되지. 세입자가 지금 이제 좀 매도인하고 매수인하고 분쟁이 생겼는데 매도자가 돈만 가져오면 이전 등기를 해준다라고 갑자기 돌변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때 보증금을 낼 수 있는 세입자가 언제든 있으면 좋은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예.
그렇게 대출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러면은 변호사님 이거 만약에 소송으로 제가 진행을 하면은 어 얼마나 걸릴까요?
음. 시간.
예,
보통 재판하면은 뭐 8개월 정도는 남짓은 보셔야 돼요.
8개월 정도요.
예.
아, 짧진 않네요.
1심에서. 예.
20개월 되고.
예.
근데 이 상황을 또 보시면은 저희가 30일까지 아직 이제 소송한다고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너네가 협상 의지 없으니까 우리는 그냥 법적으로 진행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실제로 뭐 소장이 그쪽으로 전달돼야지 그쪽에도 인지를 하잖아요.
음. 음.
소송을 진행하는구나 라고 하면은 뭐 이런 경우에 사건 다 다르겠지만은 저쪽도 혹시 뭐 소송을 준비하고 있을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clears throat> 저쪽이 먼저 소송할 일이 뭐 있어요?
그러겠죠.
저쪽은 이제 만약에 법적인 분쟁을 벌린다 그러면 두 배 공탁하는 거지.
예. 아, 공탁은 이미 했어요.
아, 공탁은 됐고, 그럼 저쪽은 소송할 일은 없죠.
예. 아, 근데 저쪽에서 공탁을 했으면은 저쪽도 이제 그 소송이나 이런 걸 준비하고 있다고
아니, 우리가 소송이 들어오는 걸 대비하고 있는 거죠.
아, 들어오는 걸 대비해서 자기네들 이제 오면은 한번 붙어봐야 되니까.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조금 그 뭐랄까 어그레시브한 공격적인 사람, 이런 사람들은 그냥 처분해 버리죠.
네. 어, 그냥,
소송 들어와서 가처분해서 붙잡히고 이러기 전에 난 두 배 공탁했으니까 나는 그걸로 끝난 걸로 생각하고 그냥 다른 사람한테 판다든지 그런 적극적인 행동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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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그게 사실 뭐 제3자가 샀을 때는 그 선의의 피해자가 되는 거잖아요.
아닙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은 취득하는 거죠.
그 계약은 유효하고 저희는 이 사람한테 민사로 피해배상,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죠. 근데 이제 그거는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같은 거는 이제 그 재판 끝날 때 당시에 아파트 시세하고 많이 관련이 있겠죠.
네.
예.
어, 그러면 그 실거래가라든지 그 시세 뭐 맞춰서 손해배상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민사적으로.
예, 다툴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한테 이전 등기할 의무가 여전히 있는 사람이 그걸 말도 안 되는 공탁을 해서 계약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다른 데 팔아버리면 계약 위반이 되거든요.
예, 예, 예. 그거 자체는 계약 위반이죠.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 저쪽에서 매도를 해버렸다고 하면은.
그렇지. 그러니까 계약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거죠.
아, 근데 손해배상 한다는 거는 요 소유권 분쟁에 대해서 소송이 저희가 이겼을 때를 전제로 말씀하신 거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조금 이제 그런 상대방이 공격적인 사람이다라고 좀 전제한다면 조금 더 이제 적극적으로 뭐 소장을 언제 내는가 보다는 사실은 가처분을 빨리 하는 게 중요해요.
네, 네, 네. 가처분이요.
예.
가처분을. 일단 근데 지금 시간이 또 사실 많이 지났잖아요. 계약한 지로부터도 한 지금 9월 달 정도 지나가고 있으니까 일단 뭐 지금이라도 최대한 빨리 하는 게 맞다고 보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3월 30일이 잔금일자잖아요.
네.
근데 그 전까지는 저희가 소송을 제기를 해야지 되는 거죠.
아니, 소장은 조금 어차피 재판이란 게 뭐 아까 제가 8개월이라 말씀드렸는데
예, 네,
긴 시간이 걸리니까 소장을 일주일 빨리 하나 늦게 하나 별 차이는 없어요.
네, 네. 아,
그런데 가처분은 중요하거든요.
예,
상대방이 뭐 처분한다거나 그런 사태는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예.
그걸 막아두고 뭔가를 해야 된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가처분을 하면은 저쪽에서 매도를 못 하니까, 그거는, 그럼 사실 저희가 더 일찍 했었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거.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변호사님, 가처분을 하는 거는, 물론 다른 변호사님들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선임을 하면서 가처분이나 이런 거를 진행을 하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가처분 따로 하는 거예요?
보통은 그 가처분은 소장 내면서 보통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아, 일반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그 소장의 논리나 가처분의 논리나 비슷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통 한 사람이 보통 합니다.
아,
네.
그러면은 변호사님, 이거 뭐 사실 뭐라고 할까요? 뭐 변호사님께서 더 추가로 설명하셔야 되거나 아니면은 뭐 유의해야 되거나 그런 거는 특별히 지금은 없는 거죠.
네. 없습니다. 예, 예.
그, 예,
말씀드릴 건 다 드렸고, 저는 그냥 그 이제 이런 정도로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 변호사 선임할 필요도 사실 없다.
예. 아, 이거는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제가 그 꼭 법정에 나가서 변호사가 법정에 나가서 변론을 해야 되는 이런 사건은 아니고, 저희들이 써가지고 접수하고 당사자가 나가도 이길 수 있는 사건이라고 봐요.
네, 예, 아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이제 보수가 많이 줄어들죠. 예, 물론 뭐 이 사건은 지금 관할 법원이 중앙도 있고 그다음에 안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중앙으로 하게 되면은 보수를 멀면 많이 요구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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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중앙이니까 이제 그렇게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그냥 뭐 그 착수금으로만 하게 되면은 550, 성공보수 가미하게 되면은 350에 350, 예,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서류만 도와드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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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50, 350으로. 음, 음, 네네.
변호사 선임 안 하고 서류만 도와드린다라고 하면은 220.
음,
근데 이제 220으로도 저는 충분한 사건이 아닌가.
아, 그래요.
예, 예.
아,
비교적 간명한 사건입니다. 알고 나면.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요 이행 착수를 보냐 안 보냐 그 문제인데 저희가 1,000만 원 놓은 게 이행 착수니까 이거는 논쟁의 여지가 없다라는 거죠.
and 받은 것도 그 부분을 다르게 해석할 부분은 안 된다.
네.
이런 거지.
그러니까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1,000만 원을 받은 것 자체가 대장을 줬기 때문에 이거는 저쪽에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네. 네. 네.
약간 좀 이런 고민을 좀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 저희가 3월 30일까지 기다리기보다는 일단은 소송을 제기해야지 저쪽에서도 뭐 움찔하거나 아니면 그래 붙어보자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냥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고 3월 30일 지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아니, 3월 30일 며칠 안 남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법률적인 액션이라고 하는 것은 소를 제기해 소장을 보내거나 아니면 가처분 신청을 해서 거기 등기부에 오르거나 라고 하는 이제 액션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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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그런 행위들이 상대방한테 알려지는 것은 3월 말이 넘어야 알려집니다.
네. 아, 지금 해도요.
아, 그럼요. 재판이라는 게 시간이 걸리지.
어, 네.
그치.
근데 그러면은 상대방에서는 3월 30일까지 잔금 안 들어왔네? 이거 뭐 계약, 뭐 파기야? 우리 계획배상도 안 해도 돼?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요?
상대방이 계약을 깰라 그러면 지금 상대방의 논리는 해약을 시켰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두 배를 내물어서 끝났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논리가 아니라 만약에 그 논리가 없이 일반적으로 계약을 깰라 그러면 동시이행을 해야 돼요.
네, 네,
동시이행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전 등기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잔금을 안 낸다.
네, 네,
그래서 그걸 이유로 해서 깨는 게 정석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행동을 하겠어요? 지금 이 시점에서?
그렇죠, 이제 뭐, 예,
안 하겠죠, 당연히. 왜냐하면 모순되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것은 지금 시점에서 계약이 살아있다는 전제거든요.
예, 네, 네,
그죠? 계약은 살아있는데 그 살아있는 계약을 깨기 위해서 나의 의무인 이전 등기를 내가 했는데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돈을 안 거준다.
네, 네,
그래서 나 계약 깬다 라고 하는 그런 논리인데 앞서 공탁했던 두 배의 공탁했던 그 부분하고 모순되잖아요.
네.
할 리가 없어요.
아,
이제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때 준비하시면 되고 돈을.
음,
어쨌든 계약이 깨질라 그러면 상대방이 이행 제공이 있어야 되니까.
네. 근데 상대방에서 우리는 이거 공탁 두 배 걸었고 끝났다.
<coughs> 예.
너네는 이거 계약 끝났다. 우리 그냥 딴 데 팔 거다.
예. 예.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공탁이 유효하냐는 거죠.
그럴 경우에 그 공탁이 유효하냐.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그 공탁은 사실 공탁의 뭐 그거보다는 이제 해약이라고 그래서 해약을 할 수 있느냐의 그 본질적인 문제예요.
네, 네, 네,
우리가 이행에 착수한 뒤에는 해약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선생님 요거를 저희가 액션을 취하려면은 일단은 변호사님께 만약에 저희가 의뢰드리게 된다면은 뭐 어떤 방식으로든 선임을 하든 서류만 갖다 드리든 해서 진행을 지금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그렇게 일단은 그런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면은 3월 30일까지 뭐 그쪽에다가 돈 보낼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어차피 3월 30일이 중요한 날이 아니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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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냥 지나가도
3월 30일 정도는 우리가 이제 이행 제공을 하면 되는 거죠, 우리도.
이행제공이요.
예, 무슨 말인고 하니, 이전 등기 해주면 나는 돈 주겠다 라고 하는 레터 정도 날리면 되는 거죠.
어떤, 예, 네. 아, 그냥 그 정도로 뭐 내용 증명 같은 걸로 하나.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마냥 계약을 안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그거를 굳이 통고소로 해야 되느냐?
네,
만약 소장을 날린다 그러면 소장을 날리는 정도로 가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소장을 3월 30일로 날려버리면, 네, 전에 날리면은 소장 날리는 거는 가능하죠, 그죠?
전에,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전에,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저는 이제 잔금일이 3월 30일이니까 그때까지 뭘 꼭 해야 된다고 당연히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뭐 잔금을 공탁을 걸든 뭘 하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잘못 코치를 받으면, 잘못 자문을 받으면은 너무 인생이 힘들어요.
네. 아, 그래서 지금 <laughs> 며칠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변호사님.
그러니까 그래, 고생하셨네.
아, 그럼 선생님, 예, 설명 감사드리고, 요거 일단 제가 오너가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당사자한테 설명하고 그러고 나서 연락 한번 드려서 진행하는 걸로 하고, 제가 좀 그 수임 의뢰 좀 드리면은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네. 그러세요, 그러세요. 네네, 네. 음, 네네.